네, 렘넌트들 반갑습니다. 자, 우리 준목님이랑 한번 같이 다 준목님 한번 다 보시고 한번 준목님이랑 인사하고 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자, 우리 안 보는 친구 누구 있나? 우리 시윤이는, 시윤아, 자, 준목님 보시고, 자, 우리 한번 인사해 볼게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네, 렘넌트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함께 말씀 보도록 할 건데요. 오늘 제목은 되게 짧은 제목이에요. 자, 한번 따라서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 일, 이, 삼 할 때 삼이에요. 삼. 알겠죠? 삼 집중. 네, 오늘 어떤 집중일까요? 자, 오늘 성경 말씀은 준목님이 한번 읽어볼게요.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 말씀. 아멘. 자, 오늘 삼 집중은 세 번, 세 번이에요. 세 번. 삼은, 숫자 삼은 세 번 뭔가를 한다는 거예요. 여기 보면 새벽이라고 했어요. 새벽. 그치? 새벽. 이렇게 아침, 낮, 밤. 이렇게 세 번 집중. 세 번 뭘 하는 걸까요? 한번 예수님은 새벽에 뭐 하셨어요? 기도하셨대요. 자, 그러면 우리는 하루에 세 번, 자, 뭘 하는 것이 삼 집중일까요? 자, 그럼 말씀 볼게요. 자, 여기 보세요. 여기 누구예요? 우와, 우리 애기다. 그쵸? 갓난아기야. 어떻게 알아? 갓난아기인지 어떻게 알아요? 갓난아기는 어때요? 앉아있지도 못해. 그치? 앉아있으면 넘어가. 그치? 그것도 어때요? 또 막, 어, 막 서 있을 수 있어요? 못 서 있, 걸을 수 있어요? 못 걸어요. 네 살, 네 살, 갓난아기 네 살 아니잖아, 그치? 갓난아기 뭐야, 이렇게 막 앉지도 못하고, 서지도 못하고, 말도 못하고, 아직 밥도 못 먹어요. 그쵸? 이게 갓난아기예요. 근데 우리 유치부 렘넌트들도 다 이렇게 아기였던 때가 있어요. 기억나요? 어? 누가? 우리 드림이 기억나요? 우리 드림이도 이렇게 바둥바둥대고 기억나요? 그래요. 다 그런 때가 있었어요. 우리 제인이도 그랬어요? 맞아요. 또 우리 동생이 있으면 어때요? 우리 집, 와, 준목님 집도 아기가 있는데, 와, 아기가 막 어떻게 계속 누워있어. 그치? 계속 그냥 손발만 움직여. 말도 안 해. 그냥 뭐라 뭐라 하는 것 입만 뻥긋뻥긋하고 말도 못해. 그게 아기예요, 아기. 그쵸? 근데 우리 유치부 렘넌트들도 바로 이렇게 아기였던 때가 있어요. 그쵸? 근데 좀 시간 지나면 어떻게 돼요? 시간 지나면 오! 이제 막 기어다닐 수 있어. 그치? 이제 머, 목도 얼굴도 들 수가 있어. 그치? 그리고 막 기어다녀요 이제. 그쵸? 그리고 또 지내고 어떻게 돼요? 우와, 이제 막 앉아있고 서있고 걸어다녀요. 우리 유치부 렘넌트들도 처음엔 어땠어요? 처음에는 다 이렇게 누워있었어. 아기였어, 아기. 그러다가 이렇게 기어다니고, 어, 준목님도 그랬지. 서있고. 자, 근데 봐봐. 언제 이렇게 우리가 자랐을까? 어? 우리 동재도 이렇게 어? 아기였는데 언제 이렇게 자랐어? 그쵸? 열 살 돼가지고 우리 윤희도 나도 이제 일어나야지. 이제 내가 걸어가야지. 릴리도 그랬어요? 그런 마음 가지고 자랐어요? 태인이 그랬어요? 그런 거 없었지. 몰랐지? 어? 어느새 보니까 내가 걷고 있고, 어느새 보니까 말도 할 수 있고 뛰어다닐 수 있고 그렇게 자랐어요. 근데 언제 그렇게 자랐는지 알아요? 주목님 알려줄게요. 언제일까? 봐봐. 이거 봐. 어? 엄마 아빠가 나한테 밥 이렇게 먹여주고, 그치? 그리고 이제 혼자 먹을 수 있어요. 그쵸? 그때 어떻게 했어요? 지금 어떻게 해요? 우리 하루에 몇 번 밥 먹어요? 하루에 세 번. 그쵸? 세 번 밥 먹죠? 아침에 한 번, 낮에 한 번, 밤에 한 번, 이렇게 세 번 밥 먹어요. 그쵸? 사실은 이때 자란 거예요. 몰랐죠? 그때는 막 먹기 싫을 때도 있고, 어, 왜 먹나 싶을 때도 있었지만 우리가 하루에 세 번 밥 먹고 이때 우리가 쑥쑥 자란 거예요. 몰랐죠? 신기하죠? 사실은 이때 하루에 세 번 밥 먹는 게 뭐예요? 우리 렘넌트들이 성장, 키가 자라고 걸을 수 있고 몸이 자라는 거에 집중하는 시간이었어. 그쵸? 아, 내가 집중해야지, 내가 키가 커야지, 그런 게 아니었는데 하루에 세 번 밥만 먹었는데 어때요? 쑥쑥 컸어요. 그쵸? 또 보세요. 또 언제 우리가 자랐을까? 이거 봐. 이게 뭐예요?
놀이터에서 막 미끄럼틀 타고 그네 타고 뛰어다니고 놀고 사실은 이때 자라는 거예요. 그쵸? 이렇게 놀이터에서 이 기구들이 사실은요, 우리 근육을 다 키워주는데 다 맞춰져 있는 기구들이에요. 우리 이렇게 달리고 또 놀고 이때 사실은요, 우리 몸과 근육에 필요한 힘이 붙는 그런 시간이란 거예요. 몰랐죠? 이렇게 우리가 어 하루에 그 쟤는 날아다니고 있네. 왜 그랬지? 얘는 원래 그 뭐 알려주는 거였어요. 조심하라고 알려주는 거예요. 자, 그래가지고 어땠어요? 이거 하루에 세 번 밥 먹는데, 그치? 하루에 한 번 그냥 노는데 어때요? 그게 사실은 우리가 성장하고 건강하는 거에 필요한 집중을 하는 그러한 시간이었어요. 그래. 우리가 지금 이렇게 주일마다 모여서 예배하는 것도 사실은 엄청 집중하는 거예요. 그쵸? 이렇게 우리가 하루에 한 번을 하든 하루에 세 번을 하든 내가 그거를 매일 한다는 건 뭐예요? 작은 것 같지만 지나가 보면 큰 집중이 되어요. 그쵸? 이때 우리 속에 각인돼요. 우리가 몸에 좋은 거 먹을 때 우리 속에 몸에 좋은 게 각인돼. 그치? 내가 막 뛰어놀 때 내 몸과 근육에도 힘이 각인돼요. 그쵸? 이렇게 우리는 집중할 때 내 속에 각인되고 자라고 만들어지게 되, 되어요. 자, 그러면 오늘 우리는 어떤 집중, 어떤 각인 해야 될까요? 자, 보세요. 하나님이 우리 사람에게만 주신 게 있어요. 그쵸? 생명, 맞아. 그치? 여기 옆에 기린도 있잖아, 그치? 이런 동물들에는 없어. 그쵸? 어, 물속에 물고기, 막 큰 고래, 상어, 이런 동물에도 없어. 그쵸? 우리 동, 세상에 태, 자라고 있는 나무, 꽃들에도 없어요. 사람에게 주셨어. 뭘 주셨어요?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형상을 주셨어요. 그게 바로 생명이에요. 또 하나님이 우리 사람에게만 뭘 주셨어요? 생기를 코에다가 불어넣었어요. 그쵸? 우리 속에 영혼을 만드시고 창조하셨어요.
그쵸? 이렇게 온 세상을 만드시고 창조하신 하나님이 사람 속에만 뭘 넣어주셨어요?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생명, 영혼을 누구에게만? 사람에게만. 내가 고양이를 너무 좋아해. 고양이 키우고 싶어. 내 강아지 너무 좋아해. 키우고 싶어요. 그런데 그런 너무 좋은 고양이, 강아지에도 없어요. 사람에게만 있어요. 뭐예요? 하나님의 주신 영혼, 생명이 사람한테만 있어요. 그쵸? 그게 바로 우리 속에 있는 거예요. 우리 유치부 렘넌트들 속에 뭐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영혼, 형상, 그 생명이 우리 렘넌트들한테 있어요. 그래서 이 속에 각인하는 것이 뭐예요? 집중이에요. 내가 하루에 한 번, 하루에 세 번 밥 먹는 것처럼 내 하나님 만든 형상 속에, 생명 속에 담는 것이, 기도하는 것이 중요한 집중이고 각인이에요. 그쵸? 첫 번째 어떤 걸 우리 속에 넣으면 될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통하여 생기를 불어넣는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에스겔 삼십칠 장에 보면 에스겔에게 말씀을 주시면서 생기를 대어나게 하셨어. 그렇죠? 우리가 말씀을 내 마음에 담을 때 여호와의 생기가, 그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서 내 속에 살아 역사하게 돼요. 그걸 우리 속에 각인할 수 있어요. 담을 수 있어요. 또 우리가 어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마음에 찾아오셔서 내 마음에 함께하기 원하셔, 원하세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영접하고 영접할 때 내 안에 함께하셔서 나와 더불어 먹고 나와 나에게 역사하세요. 그렇죠? 이게 바로 성삼위 하나님께서 우리 속에 역사하시는, 우리 속에 각인되어지는 중요한 집중의 시간 비밀이에요. 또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했어요. 성령을, 보혜사 성령을 너에게 보내주겠다. 그 성령을 받으라고 하셨어요. 그 성령이 임할 때 능력이 임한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렇죠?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 속에 만드신 그 형상 속에 우리는요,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하는 비밀, 성삼위 하나님이 역사하는 그 능력이 내 속에 임하게 되어져요.
그래서 사실은 요셉이 어떻게 이, 이겨냈을까요? 요셉은 바로 하나님의 언약, 그걸 완전 붙잡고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어, 꿈을 통해 알려주신 언약, 하나님께서 요셉 통해서 형들까지 살리기 원하셨어요. 하나님 요셉 통해서 애굽과 전 세계 살리기 원하셨어요. 그 분명한 언약을 요셉은 어떻게 했어요? 노예로 끌려가면서도 또 감옥에 있으면서도 요셉은 어떻게 했어요? 이 언약을 딱 붙잡았어요. 왜 그래요? 분명히 하나님은 정확한 말씀으로 나에게 가르치세요. 정확한 말씀으로 내 마음속에 감동을 주시고 나를 깨닫게 하세요. 그 언약을 요셉은 딱 붙잡은 거예요. 또 요셉은 나를 구원하신 그리스도가 내 안에 그 영으로 충만하도록 요셉은 늘 그 기도의 힘을 내 속에 각인했던 거예요. 또 다윗은 어땠어요? 다윗은 사무엘에게부터 받은 하나님의 언약, 언약을 전달할 성전, 그 성전을 준비할 왕으로 언약 잡고 거기에 집중했어요. 그 힘을 어떻게 했어요? 양을 칠 때부터 가지면서 그 언약 가지고 골리앗 앞에 사울 왕 쫓기면서 그 힘으로 승리했어요. 그쵸? 이렇게 우리가 내 속에 하나님의 형상 속에 하나님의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을 내 속에 각인할 때 어떻게 될까요? 봐봐요. 주의 천사들이 나를 돕고 역사하게 되어져요. 알겠죠? 그래서 요셉이 이길 수 있었어요. 요셉이 사람을 많이 만나가지고 이긴 게 아니에요. 요셉이 일을 많이 해가지고 승리한 게 아니에요. 내가 성삼위 하나님을 내 속에 각인하고 있을 때 천사들이 능력으로 역사한다는 것을 요셉은 누렸어요. 또 다윗은요, 어떻게 했어요? 어, 분명히 내가 이 기도의 비밀 속에 있을 때 흑암이 결박된다는 것을 알고 그 능력을 누렸어요. 이게 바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비밀이에요. 그 일이 이루어져서 렘넌트들은 승리하게 되어졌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 유치부 렘넌트들도 바로 어 요셉처럼 다윗처럼 우리가 집중의 시간, 각인의 시간, 그러면 분명히 승리하게 되어져요. 우리가 오늘 이 그림처럼 하나님 말씀, 그걸 꼭 우리는 놓치지 말아야 돼요. 왜냐? 말씀은 그냥 말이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을 통해 우리 속에 생기를 불어넣으시고 살아 운동력, 운동력 있는 능력으로 역사하세요. 그 언약을 내가 마음에 꼭 붙잡아야 돼요. 그쵸? 또 우리는요, 모든 흑암, 모든 문제 끝내신 그리스도를 내 안에 주인으로 고백하는 것. 그 집중, 그 각인 속에 있으면 분명히 어떻게 될까요? 승리하게 되어져요. 이제 내 안에 함께하신 성령으로 내 몸과 마음과 영혼, 내 모든 것 충만하게 해주세요. 성령께서 역사하게 해주세요. 그때 성삼위 하나님 역사하게 되어지고 하나님 나라의 일들이 분명히 이루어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걸 미리 확신하고 기도하는 거예요. 미리 이것을 안 보이지만 이루어지는 것을 알고 믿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걸 내가 어, 하루에 한 번만 해도, 하루에 세 번만 해도 우리가 어느새 쑥쑥 자란 것처럼 우리 속에 또 우리가 있는 곳에 하나님 나라가 어느 순간 그 일이 이루어지게 돼 있어요. 그게 바로 삶 집중의 비밀이에요. 이 언약 가지고 승리하는 우리 유치부 렘넌트들 되어요. 자, 우리 말씀 기도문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하나님이 주신 생명 속에 하나님 나라의 능력 각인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 이번 주 암송 성구 요한일서 일 장 구 절 한번 찬트송 들어볼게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요한일서 일 장 구 절.
네, 우리 한 주간 우리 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모든 죄에서 사하신 사죄의 확신 한번 말씀 통해서 각인하는 시간 되어요.